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이 재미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봤습니다. 재미있는 신앙생활이란 세상의 즐거움처럼 자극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감격이 다시 살아나는 신앙입니다. 그 감격은 내가 열심히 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붙어 있고 하나님께 받고 하나님으로 인해 맺어지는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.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요. 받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을 채우며 맺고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성령의 능력이 발휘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실제로 일어납니다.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되죠. 아, 신앙생활이 이렇게 재미있구나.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이렇게 감격스럽구나. 사랑하는 여러분, 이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하는 신앙이 아니라 되어지는 신앙입니다. 붙어 있고 받고 맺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일하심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 안에서 놀라운 기쁨과 감사로 이어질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 속에 다시 하나님의 감격이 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 친히 열매 맺으시고 그 열매를 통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아멘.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. 찬송가.